잘할 수 있어요? 아, 어디 사는 몇 살 누구예요?
8살 김주원.
8살. 몇 살? 가연이 몇 살?
9살 지우.
9살. 몇 살?
8살 유시연.
시연이 몇 살?
8살 오다운.
몇 살? 5살. 15살. 애들 8살 이기고 선물 받으려고. 몇 살?
12살.
12살. 14살? 오, 좀 더 어려 보였어. 몇 살이에요?
9살이.
9살. 자, 9살 뒤로 빨리 한 발 가요. 9살, 10살. 빨리 가요. 뒤로 한 발 가요. 8살짜리 안 돼요, 안 돼요. 8살. 아, 그럼 뭐 뽑으면 1년 늦게 태어나던가. 자, 준비! 준비. 왜, 준비, 준비. 준비. 출발!